주요 정치 이슈를 다루는 매일 챙겨봐야 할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지난 오월 이십사일 홍콩 시위 현장에 나온 어린이들, 왼쪽 가방 영어 문구는 도와줘요. 나의 자유는 어디 있나요? 라고 적혀있고 오른쪽 한자 문구는 옥처럼 부서질지언정 안 깨진 기와장이 되진 않으리. 즉, 장렬하게 옥수할지언정 비굴하게 살지 않으리라는 내용입니다. 이처럼 어린이들까지 나서서 지금 홍콩에서는 홍콩 구간법에 반발하는 시민들의 결사항쟁 운동이 전개되고 있는 가운데 지난 이십팔일 중국 전인민대회에서 홍콩 구간법은 찬성 이천팔백칠십팔 표, 반대 한 표로 통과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홍콩 구간법이란 무엇일까요? 홍콩 구간법은 홍콩에 대한 공산주의적 통제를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중국 정부에서 수립한 법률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이일 중국의 리커창 총리가 전국인민대표대회에서 홍콩의회를 대신하여 홍콩 구간법 제정을 추진하겠다고 밝혀 전 세계적으로 많은 논란을 일으켰으며 결국 오월 이십팔일 대회에서 통과시켰습니다. 공산주의적 통제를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게 홍콩 구간법이라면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바로 대한민국 내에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위태롭게 하는 반국가 단체의 활동을 규제하기 위해 제정한 게 바로 대한민국 국가보안법입니다. 한마디로 홍콩 구간법의 반대말인 셈이죠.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자유수호를 위해 설립된 국가보안법을 허구한날 폐지하라고 합창질하며 대중을 선동질해대고 있는 국내 민주파리 좌파들의 행보를 보면 아주 재밌는 현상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지금 이 사람들 왜 홍콩 구간법에는 아갈묵념하고 침묵하고 외면하는 걸까요? 민주파리들이 경악해야 할 공산주의식 통제가 목적인데 말입니다. 국내 민주파리들은 홍콩 구간법 때문에 제대로 정체가 드러난 겁니다. 사실상 국내 좌파들이 연신 떠들고 있는 민주는 실상은 자유민주주의가 아닌 거죠. 지난 이천십팔 년 이월 일일 더불어민주당은 헌법의 촛불혁명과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을 명시하고 대신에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서 자유를 빼고 민주적 기본질서로 바꾸겠다고 했다가 논란이 일자 한 발짝 뒤로 물러났습니다. 국민 여러분, 공산주의와 피 흘려 사수한 대한민국 자유는 공짜로 탄생된 게 아닙니다. 한순간 방심했다가는 나중에 어느 순간 공산사회주의가 내 눈앞에 덩그러니 나타나게 될 겁니다.
홍콩 시민들은 이미 그것을 알고 깨달았기에 자유시민은 중국 공산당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다며 사직 생각으로 투쟁하는 겁니다. 참고로 대한민국 국가보안법을 두고 악다구니 써가며 폐지하라고 선동하던 북조선도 홍콩 국안법 의결은 합법 조치라며 전적으로 지지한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홍콩의 민주화 투사 조슈아 웡 데모시스토당 사무총장 측은 삼십 일 윤상현 전 국회 외교통일위원장에게 홍콩 국가보안법에 대한 입장을 표명해준 데 대해 감사한다며 윤상현 전 위원장이 한국 국회에서 유일하게 이번 홍콩 보안법 통과로 인한 민주주의 훼손에 대한 공개 우려를 밝혀준 점에 대해 고맙게 생각한다는 뜻을 전해왔다고 윤상현 전 위원장이 이날 밝혔습니다. 윤상현 전 위원장은 지난 이십구 일 조슈아 웡 사무총장으로부터 만나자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양측은 화상통화 등 접촉 방안을 논의하기도 했습니다. 윤상현 전 위원장은 임기 마지막 날이었던 이날 홍콩과 중국의 일국양제 원칙이 훼손되는 데 대해 대한민국 국회 외교통일위원장 자격으로 우려한다고 했었습니다. 해당 소식에 한 네티즌은 다른 나라 도움받으면서 민주화운동했다는 작자들이 정작 다른 나라 돕지는 않는다. 홍콩 민주화운동 지지하는 애들이 아이러니하게도 친박 윤상현이고 민주화운동했다는 운동권 정치인들은 독재 중국을 지지하는 역설적인 상황이다라고 핵직구를 날렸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경기지사가 삼십 일 본인으로서는 억울하기 짝이 없을 기소, 재판에 고통받으며 추징금 때문에 통장에 수십만원 가견료조차 압류당해 구차한 삶을 강제당하는 한명숙 전 총리님에게 짙은 동병상련을 느낀다며 한명숙 전 총리님이 재심 기회를 가지면 좋겠다. 검찰개혁과 한명숙 전 총리 재심운동을 응원한다고 했습니다. 참 가지가지하고 자빠졌는데요. 이런 작자들이 박근혜 대통령이 검찰 조사받을 때는 모두 이구동성으로 잘한다고 박수치고 환호했을 겁니다. 그런데 자기들이 검찰 조사를 받으니 그건 억울하다? 이게 대한민국 법치를 아주 개엿같이 여기는 위선적이고도 이중적인 좌파의 민낯인 겁니다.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는 삼십 일 이재명 경기지사를 향해 도지사님, 정치 생명을 끊으려고 한 것은 검찰이 아니라 문빠들이었다며 갑자기 도지사님 정치 생명을 끊으려 했던 그 사람들은 놔두고 엉뚱하게 검찰 트집을 잡으시느냐고 돌직구를 날렸습니다. 삼십 일 오후 여섯 시 서초 교대 십 번 출구 거리에 블랙 시위 단체가 모여 강남역까지 거리 행진을 했습니다. 갈수록 참가자 인원수가 증가하고 있음을 눈으로 식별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젊은 층이 주도한 블랙 시위는 갈수록 남녀노소 경계가 허물어지면서 지금은 자연스럽게 세대 간 조화를 이루어 집회 일체 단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민경욱 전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 미래통합당이 기껏 한다는 말이 윤미향은 국민이 퇴출시켜야 한다고요? 그 일은 야당이 해야지 왜 국민에게 미룹니까? 손 안 대고 코 풀고 싶은 거로군. 부정선거도 국민이 밝혀내고 심판해주길 바라는 심보겠지. 그래서 앞으로는 자신들이 불이익을 받는 일이 없도록 해달라고? 재검표 결과 부정의 증거가 나오면 무려 도와주겠다고? 어느 집단이 건강한가 아닌가는 내부 자정 능력이 있느냐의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히포크라테스 선서에는 부정한 의료 행위를 하는 동료 의사를 고발해서 벌을 받게 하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그 조항이 의사 집단의 최소한의 건강성을 담보합니다. 자정 작업을 국민 손에 맡기고 단물만 빨아먹으려는 미래통합당은 야당 이전에 국민의 이익과 권리를 대변할 국회의원으로서의 자격이 없습니다. 이십일 대 총선은 헌정사상 최대, 최악의 부정선거였습니다. 미래통합당은 진상규명에 적극 나서야 한다고 거듭 촉구했습니다. 정의기억연대 기금을 유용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윤미향은 전날 국회 소통관에서 해명 기자회견을 했으나 제기된 의혹들을 전면 부인하면서도 증빙 자료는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윤미향은 일부 모금에 개인 계좌를 사용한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유용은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웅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 법인 계좌가 있음에도 개인 계좌로 돈을 받거나 자금을 옮기는 것은 정상이 아니다라며 굳이 개인 계좌를 사용한 이유와 그 사용처를 밝히지 못하는 한 횡령이라고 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어느 단체의 대표가 돈을 사용했는데 그 사용처에 대한 증빙 자료를 제시하지 못하고 이유와 사용처를 합리적으로 설명하지 못하면 횡령으로 추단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나라 대법원의 판단이라며 대법원 판례를 제시했습니다. 그러면서 윤미향 씨도 흥건한 땀이 아니라 증빙 자료를 제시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윤미향 기자회견을 지켜본 위안부 피해자들은 만 원 한 장 쥐어준 적 없으면서 뻔뻔하다고 했습니다. 고려대 경영학과 이한상 교수는 페이스북에 이번 기자회견을 두 줄로 요약하면 잘못한 것 없다, 사퇴할 생각 없다라고 썼습니다. 윤미향 당선자 기자회견을 본 위안부 피해자와 유가족은 분노했습니다. 이용수 할머니는 이날 대구에서 기자들과 만나 줄줄 써가지고 하는 게 그게 뭐요? 제대로 해야지라고 했습니다. 윤미향이가 기자회견에서 이용수 할머니에게 사죄한다는 뜻을 밝혔다고 전하자 내가 무슨 사과를 받느냐? 나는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라고도 했습니다. A 할머니는 자기가 할머니들 손에 만원짜리 한 장 쥐어준 적 없으면서 다른 데 돈 썼다고 저렇게 뻔뻔하게 말할 수 있느냐고 했습니다.
윤미향이가 사퇴해야 하냐는 기자의 질문에 이 할머니는 당연하다. 자기가 할머니들 대표로 국회 들어간다 하던데 지금껏 할머니들을 위해 해놓은 게 뭐가 있냐고 했습니다. 또 다른 피해자 비할머니의 친딸 김모 씨는 할머니들을 앞세워 엄청난 돈을 걷어들여 놓고 할머니들에게 주지 않았다는 사실 하나로도 국회에 가선 안 된다고 했습니다. 윤미향이는 기자회견에서 정대협이 안성 쉼터에서 이천십육 년 탈북한 중국 닝보 류경식당 여종업원들에게 월북을 권유했단 언론 보도에 대해 민변 장경욱 변호사가 먼저 만남을 제안했고 길원옥 할머니도 흔쾌히 수락했으며 관련 보도는 사실이 아닌 허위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류경식당 지배인으로 종업원들과 함께 탈북했던 허강일 씨는 조선일보와의 인터뷰에서 모두 거짓말이라고 반박했습니다. 허 씨는 길원옥 할머니 치매가 와서 누군지도 모르고 김복동 할머니도 치매가 와서 정신이 없었다며 윤미향 혼자 물어보고 혼자 대답하더라고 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지난 이십이일 자유대한호국단 시민단체가 윤미향 더불어민주당 당선인 부부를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자유대한호국단은 대검찰청에 윤미향 부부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소속 A 변호사 등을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고발하면서 윤미향 부부 등이 탈북자들을 북한으로 월북하도록 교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나라의 티비는 보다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하기 위해 자발적 구독료를 후원 형식으로 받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뉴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